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오늘 제목은 내가 해본 상계에 의한 증자 등기입니다. 주식회사 등 법인 대표이사가 회사 자금 운용을 위해 일시적으로 자신의 개인 돈을 회사에 빌려주는 일이 있습니다. 이를 가수금이라고 하는데요. 결산 과정에서 이 돈을 회사의 자본금으로 편입시키는 것을 상계에 의한 신주 발행 자본 증가라고 합니다. 자본충실 원칙상 신주 인수인의 주금 납입 채무와 회사에 대한 채권의 상계를 허용하지 않았는데요. 상법 개정으로 이것이 허용됨에 따라 회사가 주주 등에 부담하고 있는 채무를 회사의 자본금으로 편입시키는 일이 있곤 합니다. 결산 과정에서 회사에게 거래 세무사가 요청하여 이루어지는 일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계는 회사가 원해서 하는 경우와 신주 인수인이 원하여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에는 신주 발행으로 인한 변경 등기를 해야 합니다. 등기 신청서에는 회사가 상계를 한 경우에는 회사가 신주 인수인에 대하여 상계의 의사표시를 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면을, 그리고 신주 인수인이 상계를 하는 경우에는 신주 인수인이 회사에 대하여 상계의 의사표시를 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면과 회사가 그 의사표시에 대하여 동의를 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면을 첨부해야 합니다. 여기에 회사가 신주 인수인에게 채무를 부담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차용증 등 금전소비대차 계약서도 첨부되어야 합니다. 증자 등기 의리가 있으면 법무사가 모든 서류를 작성해 주므로 회사는 자본 증가 금액과 회사의 도장 그리고 채권자의 도장을 가지고 법무사에게 가면 됩니다. 간혹 분식회계를 의심하여 회사의 재무상태표를 가져오라고 하는 법무사도 있으나 이는 등기 신청 첨부 서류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를 확인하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판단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